Good morning. 수아, good morning. Good morning. 맘마 해줄게. 아? 맘마 해줄게. 조금만 기다려. <laughs> 알았지? 맘마, 고기 맘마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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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맘마. 고기 맘마 해줄게. 뭐해? 네, 죽이에요. 고기죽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세마리 지금 뭐해? 이야.
나도 신발 신어볼래.
아이, 그거 애기들 너무 작아.
아, 나 한번 신어볼래.
이거 너무 작아.
바꾸자.
아니, 왜 효감이가 크니까 이거 신는 거지. 효감이 그리고 옷 너무 지저분해서 안 돼. 엄마가 옷 효감이 옷 갖고 올게. 효감이 깨끗한 옷이 없네. 찾아봐야 돼. 이리 와요, 깨끗한 옷.
세 개 어디 갔지?
수호야, 엄마랑 꽃 보러 가자.
나도!
효감이도 꽃 보러 가자. 아야, 나와봐.
귀염둥이.
귀염둥이, 이리 와봐. 벚꽃 친구. 수호가 꽃 꺾었다.
왜?
수호가 꽃 꺾었어. 아, 먹으면 안 돼. 수호가 꽃 꺾었대요.
이거 소 같았잖아.
수호가 딴 거야?
그거 엄마 소 같아.
수호가 효감이한테 주는 거야.
왜?
형아니까.
<laughs>
사랑하니까.
이건 내가.
그거 뭐 하려고?
사랑해.
사랑해. <laughs> 뽀, 동생하고 뽀뽀.
신발.
수호야, 이거 뭐야?
엄마 이거 신발. 이거 신발.
코스모스. 아, 이게 뭐야?
이거 신발.
꽃신발?
잠깐만. 짜잔.
아, 예쁘다. 그치, 수호야? 응? 아, 안 돼! 수호야, 이거 다, 입에 넣으면 안 돼. 이거 할머니가 키운 건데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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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.
아니, 수호 주지 마. 먹을 수도 있어, 수호는.
나 장난감 드는데. 엄마 이거.
야야야야야야. 꽃을 어떻게 먹어? 야! 이거 언제 따서 먹었어?
어?
아니, 꽃 구경하는데 수호가 꽃도 땄어, 모르고. 아주 길게 땄어. 그거 효감이가 아까 갖고 있었는데. 강아지 꽃 먹으라고 줬어. 효감이가.
어떤 꽃?
어떤 꽃? 백구 꽃 먹으라고 줬어.
근데 백구 이렇게 한 번 했어. 나 백구 안 먹어. 그거 안 먹어.
안 먹고 꽃 먹어?
나 아까 백구 깜짝 놀랐어. 꽃 먹어. 아니?
오, 위험해, 위험해.
진짜.
야야야야. 야야야야, 하지 마.
왜?
거미 위험해. 독거미야, 독거미. 무서워.
아, 얘 떨어질게.
하지 마. 무서운 애야, 무서운 애.
아까 얘 죽였는데.
거미 봐봐. 거미 다리가 엄청 길어.
하지마. 찍어.
가자.
찍어. 찍어, 찍어.
찍었어.
나 너무 비빈데.
엄마 천천히 갈게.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니, 너무 빨라.
이리 와.
나보다 천천히 가. 아파.
수호는 지금 좀 졸려온가 봐요. 지금 집 앞에 산책하고 있는데 조금밖에 안 걸었거든요. 근데 졸려온지 좀 눈을 비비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다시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졸려워. 우리 저기까지만 올라갔다가 바로 돌아서 가자. 와, 도토리 많이 주웠네. 좀 봐봐. <laughs>
엄마!
효감아.
엄마, 여기 달팽이!
효감아, 여기 할머니. 호박. 호박 땄다. 우와. 멋진데. 효감아, 이거 봐봐. 오. 김치.
엄마, 여기 선생님 곳이야!
와. 오, 그러네. 코코몽이네, 코코몽.
아까 여기 왔잖아.
그러네.
엄마!
자, 효감아.
응?
맛있어?
까면 더 먹고 싶다.
한 개 더 먹고 싶어?
응.
맛이 어떤 맛이야? 효감아, 뽀로로 얼굴 좀 보여줘.
내가
머리가 다 없어졌잖아.
이거 내가 다 먹어.
야, 불쌍해, 뽀로로. 아직 음료가 다 안 나와. 와, 맛있다.
엄마, 이거 무슨 맛이야?
그거?
응.
맛있어.